안녕하세요. 티맵이나 카카오 내비를 사용하려면 스마트폰을 이용하거나 자동차에 안드로이드 오토를 연결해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경우 화면이 작아 시인성이 낮고 스마트폰을 고정해야 하기 때문에 불편합니다. 그리고 유선 안드로이드 오토만 지원하는 차량은 핸드폰 연결이 필요하기 때문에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또는 카플레이를 지원하는 단말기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항상 차에 두고 간편하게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를 사용할 수 있는 단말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강남역 이 번 출구,
경로를 찾는 중입니다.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이 제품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약 이만 오천 원에 구매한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전용 단말기입니다. 참고로 이 제품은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전용으로 카플레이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옵션에서 카플레이를 선택해 구매하시면 됩니다. 제품을 개봉하면 사용설명서와 무선 동글 본체 두 개의 연결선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디자인이 매우 깔끔하고 크기가 작아 차량 내부 좁은 수납공간 등 어디든 보관이 가능해 편리했습니다. 사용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자동차에 있는 안드로이드 오토 유에스비에 연결한 뒤 시동을 걸어 블루투스로 스마트폰과 동글을 연결하면 됩니다. 한 번만 연결하면 되며 이후 시동 걸 때마다 스마트폰과 자동 연결되어 안드로이드 오토 및 카플레이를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자동차 시동을 걸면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연결까지 평균 약 십오 초 정도 걸려서 사용이 편리했습니다. 티맵 실행 후 길찾기와 음성 검색도 잘 되었습니다.
강남역 이 번 출구,
경로를 찾는 중입니다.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안드로이드 오토에서 유튜브를 실행할 수 있는 퍼마타 오토와 카스트림 어플을 설치해 테스트했으며 잘 되었습니다. 운전 중 영상 시청은 위험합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
스마트카 티비.
안녕하세요. 과거 안드로이드 오토 십 점 이육 인치 대시캠 리뷰를 해드린 적이 전용 케이블 없이 충전선만으로도 대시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오토 연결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대시캠 전원을 켠 뒤 스마트폰과 대시캠을 블루투스로 연결합니다. 이후 스마트폰과 와이파이를 연결합니다. 와이파이 비번은 설명서에 나와 있습니다. 처음 한 번만 설정하면 다음부터는 자동 연결됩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실행화면과 어플은 스마트폰에 설치된 어플에 따라 달라집니다. 이 제품은 약 이만 원대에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를 사용할 수 있는 단말기 제품으로 가성비가 매우 좋아 지인 선물용으로 몇 개 더 구매했습니다. 자동차 시동을 켠 뒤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연결까지 현재 약 십오 초 정도 시간이 걸린 것 같습니다.
이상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판매 중인 가성비 좋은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전용 단말기 제품을 알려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강남역
티맵이나 카카오 내비를 사용하려면 스마트폰을 이용하거나 안드로이드 오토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유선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한 차량은 사용할 때마다 스마트폰과 연결해야 합니다.
안내를 시작.
그래서 항상 차에 두고 간편하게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를 사용할 수 있는 단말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직구로 구매할 수 있는 에이투 에어프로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단말기입니다. 제품을 개봉하면 단말기와 전용 케이블 두 종류가 있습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크기도 작아 자동차에 두고 사용하기 편리했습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동차 유선 안드로이드 오토 유에스비에 선을 연결하면 됩니다. 처음 전원이 연결되면 전면부가 빨간색에서 파란색으로 변경됩니다. 기존 안드로이드 오토 연결과 동일하게 스마트폰과 단말기를 블루투스로 한 번만 연결하면 되며 이후 시동을 걸면 자동으로 연결됩니다. 시동 후 안드로이드 오토 연결 속도도 빨라서 답답한 감이 없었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실행 후 티맵을 실행했는데 유선 안드로이드 오토처럼 동작 속도가 빨랐으며 음성 인식도 잘 되었습니다.
강남역 사 번 출구.
경로를 찾는 중입니다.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퍼마타 오토라는 어플을 사용해 유튜브 실행도 잘 되었습니다. 운전 중 영상 시청은 위험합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 단말기 가운데 동그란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을 한번 누르면 현재 연결된 스마트폰 연결을 끊을 수 있습니다. 삼 초간 길게 누르면 업데이트 모드로 전환되고 십 초 이상 길게 누르면 초기화되는 기능이 있어서 사용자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상 자동차에 두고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를 사용할 수 있는 지크 제품을 자세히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을 올려드릴 걸 약속드리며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리야, 강남역 이 번 출구.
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
두 번째.
강남역 이 번 출구까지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아리야, 경로 취소.
안내를 종료할게요.
자동차에서 공기계나 태블릿으로 티맵을 사용하거나 인터넷, 유튜브 등을 보려면 와이파이 연결을 위해 메인폰 핫스팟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핫스팟을 오래 하면 배터리 방전이 빨리 되거나 스마트폰이 꺼질 수도 있기 때문에 불편한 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자동차에 무제한 와이파이 존을 설치해 언제든지 와이파이를 연결해 공기계, 태블릿 등 아이티 기기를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리야, 강남역 이 번 출구.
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
두 번째.
준비할 것은 유심 장착이 가능한 엘티이 라우터와 통신사에서 발급한 유심칩이 필요합니다. 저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만 육천 원에 엘티이 라우터를 구매하였으며 국내에서도 비슷한 제품이 판매되고 있으므로 자신의 상황에 맞춰 준비하시면 됩니다. 통신사 유심은 데이터 나눠쓰기 유심을 장착하였으며 데이터 나눠쓰기 또는 데이터 테더링 서비스는 현재 사용 중인 요금제에서 데이터를 나눠쓰는 개념입니다. 서비스 신청 및 요금은 통신사별 이용 방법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데이터 sharing이 안되고 자동차에서 데이터를 많이 사용하지 않는다면 알뜰폰에서 판매 중인 저렴한 요금제를 가입해 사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엘티이 라우터는 나노 유심보다 큰 사이즈를 지원하기 때문에 유심 어댑터를 이용하는 게 좋습니다. 라우터는 오 볼트 유에스비 전원 공급으로 작동되며 자동차 유에스비 전원에 꽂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엘티이 라우터는 자동차뿐만 아니라 캠핑장이나 야외, 시골집 등 다양한 장소에서 휴대용 보조 배터리 등을 이용해 전원만 공급하면 언제든지 와이파이 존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전원 연결 후 와이파이가 켜질 때까지는 약 일 분 십 초 정도 걸렸습니다. 여러 번 테스트해본 결과 약 일 분 십 초 전후로 인터넷 접속이 가능해서 차에 두고 사용하기에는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강남역 이 번 출구.
인터넷 연결 후 티맵도 잘 되었습니다.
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
라우터 구매 후 최초 와이파이 아이디, 비밀번호 등은 보안을 위해 변경하는 게 좋으며 사용 방법은 기기 설명서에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
강남역 이 번 출구까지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세팅이 끝나고 자동차에서 잘 되는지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자동차에서 공기계의 와이파이를 연결해 사용이 잘 되었으며 태블릿을 통해 유튜브나 넷플릭스도 잘 되었습니다. 참고로 유튜브 등 동영상 시청은 데이터를 많이 소진하고 영상 중간 끊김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화질 해상도를 낮추는 게 좋습니다.
아리야. 강남역 이 번 출구.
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
두 번째.
이상 자동차에 무료로 와이파이 존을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강남역 이 번 출구까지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아리야.
감사합니다.
경로 취소.
안내를 종료할게요.